안녕하세요. 조이튜브 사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팬인 짠! 민쩌미 언니의 코디북 가져왔어요. 스티커를 하는 건데 잘생긴 전학생 등장. 얘가 전학생인가봐요. 문텐이 닮았죠. 민쩌미 영상 좀 봐줘. 보면은 이 문텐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남자에서 제일 나아요. 잘생긴 아니고 제일 나아. 캐릭터는 귀엽네. 가볼게요. 사실 너무 지금 빨리 하고 싶어서 소개도 안 했네요. 민쩌미는 이십만 명 넘을걸요? 이십만 명. 옛날 좀 이야기랑 뭐 많아요. 뭐 이렇게 책도 뭐 들어있나? 뭐 그, 그런 것 같은데, 아, 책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책이 있나? 아니면 구매를, 책도 구매를 하는 건가? 러브리 스타일. 아, 어, 코드는 맨 마지막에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그 다음에 다 책이네. 아, 소혜 너무 귀여운데? 민쩌미 코디고, 진짜 민쩌미 긍정적인, 어? 차남도? 어? 처음, 처음 왔는데? 아닌가 보네. 새학기네. 남도네, 이름이. 아, 미니의 선이 너무 귀여워. 등골은 설명을 해야겠죠? 푸드덕. 뭐, 뭐지? 설마, 쿵쿵쿵. 우리 챙기는데 안 껴준 거야. 이 사람은 상관없지. 일본 방향으로 붙여놓으라고. 음. 쩌미는 옷도 아직 안 갈아입고. 아, 완전 어, 어쩌저쩌고 뭐가 있어요? 미야. 지금 엄마가 지금 사십이 세인데 엄마 캐릭터 이쁘시네요. 점파점 중학교. 아, 중학생 입학인가봐요.
소예요, 얘가 소예. 귀엽죠? 뭔가 멋있는 척하고 있어. 뭔가, 뭔가 멋있는 척하고 있어. 접어, 접어, 접어. 키 진짜 작아. 난 차정도랑 그래. 응, 설마 그게 진이 돼. 다리를 우와. 차정도 얘는 되게 잘생겼다. 머릿결도 좋아 보이고 왠지 어른스러워 분위기 완전 딱 앵 타임. 너무 재밌는데요? 쩌미씨가 엥? 아 맞다. 내 옆자리 비어있었지. 이쪽으로 온다. 아 눈이 마주쳤어. 갑자기 저는 뭔 저녁을 내 짝꿍 이것은 심상치다. 시크한 정강이 궁금해. 와 왔다. 을까 얼른. 헤헤. 안녕, 난 민쩌미야. 응. 무시. 뭐, 뭐지? 나 지금 무시당한 건가? 쩌미야, 남자 잘 챙겨주라. 내 설마 내 이상 그겠지? 예, 선생님. 예.
뭐해 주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